근데 혹시 왜 그 당명을 다 안 바꾸셨어요?
아, 아직 저기 바꿔야 되는 게 맞는데 뭐 사무실 뭐 이전 문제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좀 돈을 좀 아끼는 차원에서.
아, 네. 아.
막 간판이랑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아직 자유한국당으로 돼 있던데.
사무실을 옮기려고 그러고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나중에.
아,
그러니까 아직은 일단 우리공화당이라는 정당에 대해서 보수 유권자들도 좀 생소하고 좀 수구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본인도 아마 그런 것들을 의식해서 아직 간판을 못 다는 것도 있을 것 같고, 나중에 보수 통합론을 의식해서 결국은 다 합칠 거 아니냐, 그때까지 좀 참자, 뭐 이런 생각도 가질.
네. 예.
중요한 건 뭐냐면 그 이사를 한다 하더라도 그걸 놔두는 걸 보면 우리공화당보다는 자유한국당 간판이 훨씬 자신들의 선거에서 유리하다고 판단했을 듯하다.
예. 네.